네, 반갑습니다. 최근 에이치엠엠사에 대한 언론사의 아님 말고식 추측성 보도에 의해서 널뛰기 하는 주가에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상당히 곤혹스러워하고 있는데요. 앞 동영상에서도 언급드렸듯이 에이치엠엠사의 사업성으로 볼 적에는 현대, 현재 공기업 상태인 에이치엠엠사를 능력이 뛰어난 해운 전문 기업이 나오려는 것은 분명 믿고 있습니다. 저뿐만이 아니라 에이치엠엠사 투자자라면은 현재 동사의 영업 성장률과 미래 가치를 놓고 볼 적에 엠앤에이 시장의 모습을 드러낼 적에는 초대역급으로 주가에 미치는 영향 또한 상당하리라 믿고 있지 않을까요? 바로 이와 같은 동사의 메리트를 알고 있는 우리 개인 투자자들을 현혹시키기 위한 카더라식 언론 플레이가 아닐 듯 싶습니다. 물론 동사는 차후에 엠앤에이 시장에 출연을 하리라고 분명히 봅니다. 사전에 무분별하게 흘러나오는 추측성 보도에 따라 움직이는 매매를 하지 않으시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특히 동사와 같이 바닥권에서부터 몇백 프로의 반등을 보인 종목일수록 이와 같은 언론 플레이에 철저히 치고 빠지는 대응을 해야 한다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차트로 건너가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어제 장중 십 퍼센트가 넘는 반등을 보이다가 장 마감에 약보합으로 장을 마친 모습이 나왔는데요. 철저하게 자신이 지니고 있는 차트 분석으로서 저항대 매도, 지지선 매수를 통해서 따돌리고 끌어들이는 매니저들에게 대응하는 매매를 익히십시오. 따라서 동사는 앞으로도 엠앤에이 건을 비롯해서 엠에스씨아이 편입설이라든지 실적 발표에 대해서 이처럼 많은 언론에 노출이 되어 있기 때문에 때에 따라서는 불분명한 언론 플레이가 나올 수도 있다 하겠습니다. 자신이 믿고 있는 정보가 아니라면은 신뢰를 주어서는 안 된다 하겠죠. 네, 그럼 차트를 한번 건너가 볼까요? 네, 차트를 건너가기 전에 드릴 말씀이 있는데요. 구독자님이 종목 분석 요청에 의해서 동영상을 올리다 보면은 채널 내에 종목이 너무 무분별하게 늘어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이처럼 많은 동영상을 올리다 보면은 다수가 시청하는 오픈 채널로서 개인의 종목 분석 동영상에 대해서 부정적인 면이 있는 걸로도 알고 있습니다. 따라서 구독자 종목 상담과 동영상은 멤버십을 통해서 분석이 이루어진다는 점을 사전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에이치엠엠 일봉 모습인데요. 이 거래일 전에 육십 일 이평선에서 매수 후에 위에 걸쳐있는 추세선까지의 십 퍼센트의 수익을 보고 단기 매매에 들어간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저는 십 퍼센트의 목표치를 삼, 사 거래일의 단기로 세웠었는데요. 하루 만에 목표치에 도달한 모습으로 단타 형태가 되고 말았습니다. 차트를 보시면은 어제 시가 출발은 오일선에 안착하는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줬었는데요. 장중에 추세 저항대를 맞고 윗꼬리를 길게 달고 오일 이평선을 다시 깨고 말았죠. 차트 흐름상으로는 최악의 상태라 볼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어제 반등하는 모습에 개인 투자자들이 따라붙는 모습이 포착되었는데요. 아마 십 퍼센트 가까이 손실이 나오지 않았을 듯 싶습니다. 금일 오전장에 오일 이평선을 완전하게 이탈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오후장에 육십 일 이평선에서 회복하는 모습을 보이지 않을 시에는 추세 지지선까지 하락을 보일 텐데요. 따라서 추매를 원하실 적에는 금일 장중보다는 다음 거래일에 맞춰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한 전 거래일에 윗꼬리를 달면서 추세 저항대가 새로 나타났는데요. 전형적인 하락 패턴으로 볼 적에는 섣부른 반등을 믿는 것보다 추세선에 맞는 매매를 하셔야 될 듯 싶습니다. 네, 그럼 주봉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 에이치엠엠 주봉 모습인데요. 캔들을 보시면은 어제 반등 시에는 앞전 거래일 캔들을 모두 감싸는 장악형 캔들을 보이다가 급속도로 주가가 하락을 하면서 하락 삿바형 캔들 모습으로 변하고 있는데요. 다음 거래일 흐름을 예측할 적에 초반에 조정이 더 필요할 듯 보입니다. 다음 거래일에 유심히 지켜보아야 될 점으로는 아래에 있는 엠에이씨디 지표인데요. 중심선에서 반등을 보여줄지와 중심선을 이탈하는지를 주시하면서 매매를 하셔야 될 듯 싶습니다. 또한 모든 지표들이 우하향으로 전환한 모습으로는 추가 조정이 필요를 보이기 때문에 충분히 기다리신 후에 추매에 들어가야 안전할 듯 싶어요. 이처럼 주가가 반등할 자리에서 반등을 하지 못할 시에는 하락 추세로 이어진다는 것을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분봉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네, 에이치엠엠 이백사십 분봉인데요. 장중이긴 하지만은 백이십 분, 백이십 분 선에서 지지를 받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아래 지표들이 역시도 시그널을 볼 적에 모두 우하향 패턴으로 반등하는 모습은 쉽게 나오지 않을 듯 봅니다. 주가가 오후장에 반등을 하지 못하고 하락 추세로 전환 시에는 하단에 갭이 하나 보이는데요. 금액대를 보면은 일만 삼천백 원으로 약 삼, 사 퍼센트의 추가 하락을 예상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주가가 이처럼 깊은 조정을 보일 적에는 피보나치 지표를 띄우면은 좀 더 신뢰가 높은데요. 어, 피보나치 선을 한번 띄워볼까요? 피보나치 선을 띄워봐도 역시 하단 매물대와 일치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따라서 오늘 이후 삼, 사 퍼센트 하락을 염두에 두고 다음 거래일부터 추매에 들어갈 수 있을지 주가의 흐름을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동사와 같이 어느 종목이든 특히 주가의 꼭지에서 언론 플레이가 무분별하게 이루어지는 것을 종종 볼 수가 있는데요. 이처럼 카더라식 언론 발표도 시간이 흐른 뒤에는 때에 따라서는 정답이 될 수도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동사와 같이 주가에 민감한 자리에서는 신뢰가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모든 상황 판단은 자기 자신의 주관에 맞추십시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시죠? 여러분께서 누르시는 구독과 좋아요에는 동영상 제작 시에 엄청난 힘이 된다는 점을. 네, 항상 건강한 몸으로 언제나 성공 투자하십시오. 감사합니다.